짠!
어서오세요. 뭐지요?
<laughs> 아, 옷 좀 보러 왔는데요.
뭐지요? 아, 구경하시죠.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혜선TV. 안녕하세요.
포토존이라고.
완전.
난리 나버린다고.
<laughs> 진짜 정말 드디어 언니네 가게에 연지 얼마나 됐지? 되게 오래되지 않았어? 그래도 지금?
지금 몇 개월 됐지?
꽤나 됐는데.
어, 꽤 됐어요. 이제 왔어요?
이제 왔어요? <laughs> 내가 진짜 언니 내가 가서 옷 좀 많이 입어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살 좀 빼고 갈게 한 다음에 살을 못 빼가지고 <laughs> 드디어 좀 살을 빼고 있어서 지금이다 하고 빨리 왔지.
잘하셨어요. <laughs> 지금이야.
지금이야. 근데 언니네 옷 뭔가 되게 유니크해.
그래? 남자 옷이랑 여자 옷이랑 스타일도 그렇고 믹스 믹스.
믹스 믹스. 그래서 오늘은 언니네 가게에서 이것저것 좀 입어봐도 되나요?
아, 당연하죠. 그냥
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get해갈 겁니다.
좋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저기요?
안 돼.
여보세요? <laughs>
<laughs>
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.
굉장히 와
예. 그래도 이거 막상 입으면 이뻐. 야, 아니 근데 너 진짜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. 인간적으로. <laughs>
핏이 나쁘지 않은 게 웃겨. <laughs>
그래, 아니 그거 이쁜 자켓이야.
평소에 잘 안 입을 것 같은 이런 특이한 옷 같은 거 있으면 이상하게 욕심이 난다.
<laughs> 거의. 아주 좋죠.
홍보가 너무 많은데요? <laughs> 아, 생각해보니까 와가지고 누군지 얘기도 안 하고 아, 언니! <laughs> 이러고 아, 옷이 예쁘네! 이러고 있었어. 여러분, 오랜만에 만나는 우리 주나 언니예요.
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얼굴이 지금 sorry sorry I'm sorry 해가지고 양해 부탁드릴게요.
아, 그래, 숨 좀 돌리고 시작하자.
아, 너무 웃기다.
<laughs> 다 근데 언니가 가져오는 옷들이야? 언니가.
언니 감성도 있고 엄마가 옷가게를 거의 그러니까 20년 가까이를 하셨었어.
진짜? 아예 몰랐네? 얼른 영상 후딱 찍고 수다 겁나 떨어야지.
아, 입 좀 털자야. 아, 입 털면서 나도 좀 술 좀 깨자.
<laughs> 아, 다정이랑 새벽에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타투 스티커 집에 남아도는 거 붙인 거예요.
여자 박재범.
그 호랑이 해라고 올해가. <laughs> 원래 여기 핫해도 있었는데 지워졌어.
<laughs> 와우. 아, 그거 봤어.
저런 것도 예쁘겠다. 라인 같은 게. 여기는 그냥 여기서 아무렇게나 옷 갈아입으면 되는 거야?
바깥에 안 보여. 예. 조금 섹시. 야, 은색.
은색. <laughs> 옷 컨셉이 뭐예요? 은색이요? <laughs> 착 감긴다, 몸에.
은색이야.
은색 좋아.
잘 어울려.
은색 너무 좋아.
응. 잘 지금 세일 잘 해가지고 언니가 해줄 테니까.
얘는 얼마죠? 뭔가 라인은 되게 펑퍼짐한 느낌인 것 같으면서도 이쪽 라인이 너무 착 감겨가지고 되게 진짜 은색.
응. Yes, yes. 아, 야, 커피 마시니까 좀 살겠다. <laughs>
라플라플.
뭐 선녀인가? <laughs>
<laughs> 뭔가 진짜 유니크한 옷들 딱 고르기 좋은 것 같아.
Yes, yes, yes.
이건 진짜 평소에 그냥 입고 다니는 거지. 여태까지 본 옷 중에서 제일 무난해.
맞아.
귀여워.
3만 원에 가져가.
<laughs> 생각보다 크네.
그거는 사이즈가 이거 바지 되게 예뻐. 너 말라가지고 이거 사이즈 맞아. 겁나 예뻐, 이거 바지. 되게 힙한 남자친구, <laughs> 남친룩.
남친 옷 입은. 자기 근데 등에 무슨 뜻이야?
그래서 나도 몰라.
<laughs>
<laughs>
아, 있어. 타도. <laughs> 우리 형님이.
이건 말이야. <laughs> 또 옷에 따라서 이게 또 모션이 또 달라진다고. 와우. 난리 남쇼. 난리 나버리규. 예.
아, 난 참 내가 편집해서 편해. 나 오늘 팬티 되게 핫하다. 긴바지.
와! 야, 그거 너 누구한테 선물 받았던 거 그거 아니야?
어, 맞아, 맞아.
야! 아, 사이즈 맞네. 이럴 줄 알았어. 와, 섹시 치골. 와, 무슨 일이고.
이게 진짜 살을 뺐을 때랑 그 옷 핏 차이가 확실히 있긴 하더라.
핏 차이가 확실히 나지.
다리 길이는 어떻게 할 수가 없나 봐.
아니, 근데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.
그래?
이거는. 이게 되게 더 스키니 라인인데도 더 얇아 보여.
그거 생각나. 빅뱅. 이게 진짜 미디가 되게 짧다.
응. 와우!
내가 위에 옷 이런 재질이나 이런 루즈한 이런 느낌을 되게 좋아하나 봐.
아.
색감도 은은하니 마음에 들고. 에이.
<laughs>
귀여워.
야, 완전 귀엽다. 날다람쥐 같은데?
귀엽다. 다리 엄청 얇아 보여. 여리여리해 보여.
날다람쥐. 빠밤. <laughs>
내가 여태까지 고른 몇 개의 아이들이 되게 무난무난한 거면 얜 진짜.
얘는 딱 유니크하면서도 뭔가 너한테 되게 잘 어울려.
제가 또 한 유니크 좋아하거든요. 넌 내 거야. 알지? 이런 거 보면 괜히 한번 입어보고 싶은 거.
<laughs> 근데 이거는 얘는 내가 그 DP용으로다가 집에서 입다가 가지고 나 이거 푸드 때 입었던 거야.
<laughs> 진짜?
이거 파는 건 아니고 내 DP로 그냥 해놓은 건데. 나 파이어 때 의상이었어.
언제? 언제? 추억의 의상이네. 이 옷을 내가 입어봅니다.
추억의 의상이야. <laughs> 이거 내 옷이었거든.
<laughs>
다 의상팀 있었었는데 뭔가 입고 싶었어 또. 튀어야 되잖아. 원한다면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정말 입어보고 싶은 정도.
그래, 이거는 나한테 좀 메모리가 있는 옷이어가지고.
맞아. 언니에게 추억이 있는 아이인데.
맞아. 그때 힘들었다. <laughs> 많이 힘들었다 진짜.
와, 야, 와, 야, 이거 아주 그냥, 야, 여기 교통사고 날 일은 없겠네.
와, 이야, 야, 야야.
<laughs>
<laughs> 내 추억이 깃든 파이어 의상.
몇 년 전이야, 이제 아마 벌써.
와, 16년이야? 나 6년 전이야.
6년 전이야?
이제 너랑도 나 되게 오래됐어.
그러네.
자기야.
우와, 언제 이렇게 나이 먹었어?
아, 또 그렇게 되는 거냐.
<laughs> 아, 그 알지? 그 2살 더 어리게 그거 만 나이로 한다고.
아, 그러면 나 이제 그럼 3에서 이제 2로 다시.
2로 다시.
<laughs>
<laughs> 언니 28로.
아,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
너무 좋아.
야, 너무 예쁘다.
좀 모으고.
<laughs> 야, 뒤에도 틈이 있어가지고.
힘줘야 돼.
야, 너무 예쁜데?
시원. 이 소재 자체가 그 냉장고 그런 소재잖아.
냉장고.
<laughs> 엄청 시원한 거. 너무 어울려. 너무 마음에 들어.
너무 어울리고 너무 예쁜데?
피고 이렇게 딱 힘 줘야지 이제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끼리끼리 낑겨지고. 빨리 봐, 빨리 봐. <laughs> 야, 빨리 봐, 빨리 봐.
빨리 봐, 빨리 빨리 끼겨, 빨리 끼겨.
야, 잠시만, 빨리 봐.
<laughs> 이로라빠, 비로라. 세상이 귀여워 살아요.
아, 근데 이거 진짜 패턴이 너무 마음에 든다. 이거는 진짜 어떻게든 가슴 라인이 어떻게 이렇게 보이니까. 이러면 또 안 보이고요?
이제.
잠시.
<laughs>
어디 보자. 아, 농 익었어, 농 익었어.
아, 너무 뭐 인터넷에서 너가 산다고 하지만은 핏들은 또 입어봐야.
볼랑말. 헛짓거리 해봤어, 혼자. 약간 제 취향. 예쁘네. 아, 이 맛에 살 빼지. 살쪘을 때 진짜 거울 보기도 싫고 사진 찍고 영상 찍을 때 막 스트레스 받고 자존감 내려가고 살을 빼야 돼. 사람이 좀 관리를 해야지 자존감도 올라가고.
자존감이가 라락이야, 라락.
<laughs> 라락. 그리고 살 빼면 진짜 옷 핏이 확실히 달라져가지고 너무 좋아.
입을 때 신나잖아.
맞아. 뭔가 살쪄서 옷 핏 이상하면 그것도 보이잖아. 내 몸 때문에 이게 이렇게 보인다는 게.
맞아, 맞아, 맞아.
이건 옷 탓이 아니라 내 몸 탓인데 이러면서. 나는 1kg, 1kg 차이가 좀 심한 것 같아. 50kg대랑 49대랑 또 달라. 내가 한동안 계속 50 유지였거든? 49 딱 되자마자 거울 보는데 몸무게를 재기 전이었는데 아, 나 49 됐다.
확실히.
이게 딱 보였어.
눈바디가 사실은 그게 제일 확실해.
맞아. 근데 확실히 얼굴 빼려고 열심히 살 빼니까 몸이 점점 말라가잖아. 내가 원래 상체 쪽이 좀 말랐거든? 씻으려고 딱 옷 벗고 거울 봤는데 갈비뼈가 보이는 거야. 숨을 그냥 편하게 쉬고 있는데. 그래서 아, 이게 확실히 어쩔 수 없는 거구나. <laughs>
원피스 대박이었어.
너무 예뻐! 개말라 인간 되고 싶어. <laughs>
블랙핑크가 되는 거야.
검은 분홍. <laughs> 검은 분홍!
검은 분홍! 빰빰빰빰. 따가당땅땅땅땅.
아예, 아예.
아, 예.
오늘 입고 온 거보다 이게 확실히 더 어울린다, 지금 내 패션이.
훨 예뻐. 감촉이 더 이렇게 착 붙어가지고.
아, 여기가 어디 근처야?
여기 학동.
우리 학원 근처였구나.
아, 감사합니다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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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예쁘게 입으세요, 예쁘게.
아, 예쁘게 입겠습니다. 이거 아주 달아 없어질 정도로 입어야겠어, 이거.
아유, 보람요, 보람요. 그러니까. 아유, 해지면 오세요.
<laughs> 혹시 여기 AS 되나요?
<laughs> 한번 노력해 볼게요.
<laughs> 이걸 노력을 해주네. <laughs>
그럼그럼.
너 이거 마음에 들었었니?
역시.
이거 그냥 줄게, 언니가. 입어라.
언니. <laughs>
<laughs>
너무 좋아요. <laughs>
잘만 입어주세요, 아가씨.
감사합니다. 예쁘게 입을게요. 이번 봄은 너다.
그래.
<laughs>
예쁘게 입으시와요.
감사합니다.
쇼핑 성공적, 우리 아가씨. <laughs>
언니가 차린 가게를 진짜 몇 개월 만에 처음 와봤는데 아, 온다고 하다가 살을 못 빼가지고 못 오다가 드디어 왔는데 확실히 이것저것 많이 사갑니다.
그니까 온다고 온다고 하다가 빼가지고. 그러니까.
기분이 너무 좋아요.
뭐 눈호강을 너무 했잖니.
<laughs> 내 팬티.
<laughs> 아! 잊을 수 없어.
<laughs> 오늘 좀 핫한 팬티를 입어가지고 <laughs>
아, 궁금하시죠? 아, 저는 봤어요. <laughs>
학동역 쪽에 있는 여기 이름이 뭐야?
N.68. 그러니까 여기가 학동역 쪽이기는 한데 논현동 68번지여가지고 N.68이야. 그래서.
N.
Yes, 단순 단순.
오, 신기하다. <laughs> 단순.
<laughs> 또 살 예쁘게 또 빼고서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많이 깎아주셔서 감사하고. <laughs> 옆에서 예쁘다 예쁘다 해주면 또 자꾸 사게 되잖아요. 그래서 약간 잘못 걸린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근데
<laughs> 약간 이런 좀 유니크하고 포인트가 있는 이런 옷들 그런 것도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또 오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럼 저는 언니랑 약간 수다도 좀 떨면서 약간 좀 좋은 시간 보내고 갈 테니 영상은 여기까지.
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다음 영상에서 봐요.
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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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. 구독과 좋아요.